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구월 이십일 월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큐티아이 말씀 제목은 많은 사람들이 모세를 찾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세를 찾아왔어요. 함께 읽을게요. 우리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읽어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따라 읽으세요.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 하고 있는 일을 모세의 장인이 보고 말했습니다. 백성들을 위해 하는 일을 왜 이런 식으로 하는가? 사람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네를 둘러싸고 서 있는데 재판을 해주는 사람은 왜 자네 혼자뿐인가? 장인은 우리 아빠가 엄마의 아빠를 부르는 말이에요. 외할아버지가 바로 아빠의 장인이에요. 자네는 앞에 있는 사람이 친구이거나 아랫사람일 때 상대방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식이라는 말은 어떤 일을 하는 방법을 말해요. 재판은 옳고 그름을 잘 따져서 상이나 벌을 주는 일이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생기면 가는 곳이 있어요. 어디인지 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여기 아이고 다투고 있는데 무슨 일로 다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두 사람이 다투고 있어요. 자, 이분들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삐뽀 삐뽀 일일구로 가야 할까요? 아니, 아니죠. 그럼 우체국으로 가야 할까요? 아니, 아니죠. 자, 그럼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다투고 있는 사람들은 마트로 가야 하나요? 아니죠. 어디로 가야 할까요? 짜잔. 여기는 법원이네요. 네, 여기 가서 누가 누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 가려주는 곳이네요. 재판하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사람들이 다툴 때 가는 곳이 재판하는 곳이지요. 성경 이야기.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은 매우 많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다 보니 다툼이 생기기도 했어요. 사람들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모세를 찾아갔어요. 모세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해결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그런데 모세 혼자서 많은 사람들을 돌봤기 때문에 사람들도 모세도 모두 지쳐갔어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모세를 찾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요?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이었는데 거의 이백만 명이 넘었을 거라고 해요. 너무너무 많은 숫자라서 우리 친구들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죠. 그런데 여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만 해도 엄청 많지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으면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사람들이 모두 모세를 찾아갔으니 하루 종일 모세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줄을 섰겠네요. 우리 친구들, 여기 이 그림 속에서 모세를 찾아볼 수 있겠어요? 자, 전도사님이 몇 번 비춰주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모세는 어디 있을까요? 자, 잘 찾아봤어요? 자, 막대기를 들고 있는 여기 여기 이 사람이 모세인가요? 반짝반짝 이렇게 표시해놨네요. 잘 찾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많은 사람들이 모세를 찾아왔을 때 모세의 아내의 아버지가 되시는 장인어른이 자네 모세 왜 이렇게 혼자서 일을 하고 있나 하고 이야기해 주셨죠. 우리 친구들은 다툼이 일어나면 누구를 찾아가나요? 제일 먼저 엄마, 아빠 부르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같이 있다 보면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서로서로 다투지 않고 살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요. 우리들도 가족들과 친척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또 친구들도 있지요. 그래요. 우리 함께 지내는 친구들과 함께 지내는 가족들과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어요. 서로 아껴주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